현재 달콤농장은 첫 번째 꽃대 거의 수확이 끝나가고 지금 요 꽃대에 2개 남았죠? 그래서 과가 좀 작아요. 이제 두 번째 꽃대가 나와서 꽃 피고 열매 맺고 있어요. 첫 번째 꽃대와 두 번째 꽃대 교체 시기라서 수확량이 많이 적어요. 지금 보면 여기도 하나 남았는데 현재 꽃대가 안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죠? 이게 꽃대예요. 그리고 여기는 꽃대 꺾어내고 지금 두 번째 꽃대 나와서 꽃 피고 열매 달리고 여기 지금 세 번째 꽃대가 나오고 있죠? 이렇게 꽃대 교체 시기가 빨리빨리 이루어져서 이게 열매가 끝날 무렵에 이게 열매가 딸 수 있게끔 되는 게 제일 최고로 좋은데 약간 늦고 있어요. 지금 첫 번째 꽃대 거의 다 수확을 했는데도 이제 꽃 펴서 열매가 달리니까 이게 좀 약간 공백기가 생기는 거죠. 공백기가 생겨서 지금 여기도 이렇게 지금 딸 열매가 있고 꽃대가 나와서 달리고 하면 딱 좋은데 이렇게 하면 적어도 공백은 생기지 않은데 지금 그런 게 많지는 않고 그래서 딸기 배달 해드리는 게 좀 약간 차질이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이제 두 번째 꽃대 나와서 달린 애들은 큼직하죠.